전혀 춤 1도 못 추고요.
거의 뮤뱅. 여기 쉬 쌌나 봐요.
왜 그랬어요? 옛날에 저렇게 오줌 싸게들 이런 거.
키, 키.
어, 맞아, 맞아.
그쵸?
이렇게
소금.
소금은 소금 받나요?
소금 받아오라고.
고운 소금 받나요?
저 파란색 저고리 입으신 분은 하인인가 봐요.
네. 머슴 아니에요, 머슴?
머슴인가 봐요. 저분은 근데 표- 운치 있어 보이지 않아요? 혼나고 있는 것 같아요.
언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잖아.
어떡해요?
이거 아니야?
그러면 나도 이렇게 하는 거야?
어. 이렇게 해서 우리들이 안 부딪히면 되는 거 아니야? 되는 거 아니야? 시레고.
요즘 뭐 하고 지냈어?
아, 꼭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거야?
잘 좀 해보슈.
잘 안 들려 뭐라고?
어휴,
남남남 내 만들자.
면은 문을 닫는다. 이거였는데? 아니 달라요.
그냥 가사가 완전 달라요.
이거 알지?
어.
이렇게 하고 하는 거 아시죠? 동동동 내 문을 열어라.
남남 대문을 열어라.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. 이렇게 먹기로 왔잖아.
진짜요?
저 이거 알아요.
달달 무슨 달 책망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남산위에 떴지.
이거 아시죠? 이거 작곡하실 수 있잖아요. 시작.
엄마 엄마 이리 와 배고프셔요. 병아리 때 뿅뿅뿅 놀고 간 뒤에 미나리 파란색이 돋아났어요.
옛날에 입었던 교복이네요.
오.
본 적 있어요?
아니요.
저 이거 봤어요. 검정고무신에서 저 기철이가 입고 있잖아요.
아, 포도 치는 게 웃겨.
뭐 이거요?
어 이거 어 그렇네.
어? 동산.
이거 검정고무신에서 일진의 양아치가 입는 거 아니야?
진짜?
응.
그런 도시락을 먹어본 적이 뭐가 들어갔어요? 옛날 반찬이 뭐였을까?
계란,
계란, 김치.
분홍 소세지. 이렇게, 이렇게 긴 그런 소세지 있잖아요.
시금치.
오징어 무침. 근데 뭔가 고깃집 가면 옛날 도시락
이거 있잖아요. 이거 이거.
맞아요.
먹으면 맛있는데 맨날 먹으면 너무 슬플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다들 어떻게 흔드세요 도시락?
나 이렇게.
나만의 방법이 있나요?
저 그냥 이렇게 흔들어요.
어, 이렇게 해요.
언니는요?
전 이렇게 해요.
아, 본새 난다.
진짜 다 다르다.
어, 그렇네.
그치?
얘들아 모여봐. 음악 시간이야.
선생님, 어, 저 퀴인 줄 알았어요. 퀴.
선생님 이상해요.
알아.
빠르게. 4분의 4박자.
하늘 향해 두 팔 벌린 나무들 같이 무럭무럭 자라나는 나무들 같이 하늘 보고 두 팔 벌린 나무들 같이 무럭무럭 자라나는 나무들 같이 너도 나도 <laughs> 씩씩하게 어서 자라서 새 나라의 기둥되자 우리 어린이
있는 줄 알았어.
어.
아시죠?
어.
거기 그렇게 반불 든 거 아니야. 거기
저는
네.
애기한테 있는 자리야.
그 옛날 교복을 직접 입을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재밌었고 감명 깊었어요.
음, 음, 음,
검정색이 다 줄을 이루고 있었다는 게 그거 인상 깊은 거 말고는
음, 음.
똑같아요?
네.
그냥 뭔가 옛날 이렇게 시간 여행 하듯이 입어볼 수 있고 요즘엔 많이 못 보던 스타일이라서 좀 더 그랬던 것 같아요.
음. 네. 음, 음,
음, 기자님은 뭐가 제일 감명 깊으셨어요?
어, 저는 여기가 있는 거를 사실 알았는데 와볼 생각을 안 했거든요. 근데 이게 일제강점기 때 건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탈바꿈을 해서 지금 그냥 교육 유산 자체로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.
음.
그래서 그런 게 되게 감명 깊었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우리 씨?
저는 아까 현병 언니가 엄청 속이 답답하다고 한 그 일제강점기 거기가 되게 인상 깊었는데 그 막 국어를 일본어로 배우고 저희 말은 막
음. 음, 음,
음.
조선어로 따로 있고 엄청 책도 엄청 얇잖아요 조선어 책은.
음,
그래서 아 그냥 그냥 그런 분들이 없으셨다면 저희도 지금 막 히라가나 막 하고 있고 막 할 거 그런 생각하니까 좀 머리 아프고 음 싫고 <laughs> 싫고 그래서 그냥 그런 것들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한 감사함을 좀
음. 우이짱. 음,
음.
음.
느꼈던 것 같아요.
음.